아 안녕하세요. 네. 오늘 어묵 버섯 볶음을 먹었는데요. 정말 오랜만에 먹었던 것 같은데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그 프라이팬에 어묵을 넣고요. 버섯, 팽이버섯을 넣고요. 팽이버섯을 넣고 중불, 네, 정도로 그냥 계속 볶다가 어묵이 구워질 정도로 그리고 버섯도 구워질 정도로 볶아서 좀 오랜 시간, 네, 볶아서 먹으니까 어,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다가 이제 거의 다 볶고 난 후에 거의 끝나갈 때쯤에 간장, 네, 진간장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진간장을 넣어서 진짜 좀 슴슴하게, 네, 먹었는데 어, 네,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더라고요. 네, 그냥 오늘은, 네, 어, 제가 먹은 음식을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